얘하고 얘하고. 그러면 어쨌든 y equal fx는 그랬잖아, 그지? 그럼 이제는 y equal tx를 그려볼 참이잖아, 그지? 그럼 당연히 저는 원점 지나는 직선이겠지. 그때 t는 기울기겠지. 역시나 얘도 원점 지나가는 직선이겠지. 그때 기울기는 t분의 ft가 되는 거지. 그럼 기울기가 t분의 ft란 말은 이 직선을 해석할 적에 원점은 지나는 것이라 치고 어디를 지나갈 수밖에 없다고. t, ft란 점을 찾아 이어서 얘네들 지나는 직선을 작도한단 말이지. 됐죠? 그러니까 얘에 대한 해석입니다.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으로 해석하게 되었다 이거야. 다만 주의할 점은 이 분모에 t가 있기 때문에 t란 녀석은 절대로 얼마가 될 수는 없다고. 0인 경우를 제외하고 생각한다 이거야. 자, 그랬는데 어쨌건 질문이 실근의 개수를 찾는 거니까 여전히 접할 때가 기준일 거잖아. 그럼 가서 접할 때의 장면들을 찾아봐야 되겠지. 그치? 1. 여러분 이 참수에, 그죠? 이 참수에 원점 지난 직선으로서 접하는 순간을 찾는 거니까 저 함수를 잽싸게 미분해서 0을 대입했더니 그 값이 얼마지? 4야, 그지? 그러니까 기울기가 4짜리인 직선, 즉 y equal 4x라는 놈이 이렇게 접선으로 등장할 건데 이해가요? 얘에게서도 또 원점 지나는 직선의 접선을 추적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미 아는 3차함수의 성질에 따르면 3차함수의 모든 성질이 인수정리와 근계수관계랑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0에서의 미분계수를 찾을 때에 물론 미분해서 0을 대입하면 6일 거야, 그지? 그럼 당연히 그러니까 y equal 6x가 필요해지겠지. 그럼 6이라는 기울기는 4보다 큰 거니까 요렇게 시작하면서 접선이 출발해. 괜찮아요? 다시야. 노란색 직선은 왼쪽 곡선의 접선이다. 빨간색 직선은 오른쪽 곡선의 접선이다. 그런데 문제는 오른쪽은 3차함수이기 때문에 접선이 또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눈에 그냥 보이는 것처럼 이 오른쪽 아래를 향해서도 이렇게 접선 하나를 작도할 수 있다. 여러분 괜찮아요? 네. 그럼 당장 처음 그려낸 이 빨간색 접선은 기울기가 얼마짜리라고? 6짜리야, 그지? 노란색 이 선은 기울기가 얼마짜리라고? 질문. 얘 접선의 기울기를 찾아내시오 라는 질문 앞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3차함수입니다. 그죠?
원점을 지난다고 해요. 근데 하필이면 원점 자체가 곡선상의 점이에요. 이해가죠? 여기서 접했잖아, 그지? 그럼 이런 걸 살짝 알파라고 가정해. 그러면 미분해서 푸는 게 아니야, 그지? 왜? 이 직선식하고 이 곡선식하고 연립을 하면은 0도 교점의 좌표고 알파도 교점 좌표잖아, 그지? 그럼 당장 세 근의 합이란 걸 생각하자가 다항함수를 다룰 때 핵심적 주제였습니다. 세근의 합이 얼마지? 9야, 그지? 그러면 세근의 합이라는 것이 저기 0 하나가 있었고 알파는 중근인 거니까 이래서 얼마라고 이게? 9다 말이지. 그러니까 알파가 얼마라고? 2분의 9였다. 아니 선생님, 기울기를 찾아야 하는데 그건 어쩔 수 없잖아, 그지? 얘를 뭐 해야 된다고? 미분해서 4분의 3에 x의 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9에 x에 다 6인가요? 네, 잽싸게 거기에 2분의 9를 대입하고 산수를 해야 됩니다. 했더니 그놈 기울기가 말이지 16분의 15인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X를 공통으로 묶어놓고 네, 2분의 9를 살짝 대입하고 계산을 해보면 이 계산 결과가 16분의 15라는 계산 결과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도 여러분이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자, 어쨌든 이렇게 했더니 이제부터는 반드시 질문에 입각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당장 t란 녀석이 기울기이기 때문에 360도 회전되는 직선을 상정할 수 있어. 그지? 그럼 당장 경계가 되는 이 선 y equal 16분의 15x를 그리면 교점이 몇 개지? 눈에 보이는 것처럼 세 개입니다. 이 노란 선 있잖아. y equal 4x. 교점이 몇 개지? 여기 하나 있지? 여기 하나 있지? 자기로 올라가면 하나 있겠지? 이건 그릴 수도 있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단 말이야. 왜? 이 선은 왼쪽 곡선과는 접했습니다. 원점 자체만 교점이야. 그지? 오른쪽 곡선이 접했잖아. 그럼 오른쪽에 곡선이 접했으니까 교점은 두 개잖아. 그지? 접점 하나에 또 다른 한 점. 그러나 얘는 원점이 서로 여기 뭐뭐 하고 있어. 이게 y equal 4x인데 얘는 접선이 아니잖아. 오른쪽에는. 그럼 교점이 몇 개 있다고? 세 개 있단 말이지. 근데 얘가 공통이 된단 말이지. 그래서 아, 4x가 되는 순간에는 교점 개수가 몇 개라고? 세 개다 말이지. 좀 전에 여기는 몇 개다고? 세 개였나 여기도? 세 개. 6x가 되면은 여기가 접점, 오른쪽 곡선의 접선이기 때문에 얘가 접점이고 저기 또 하나가 있으니까 이때는 몇 개라고?
이쪽하고의 교점은 이걸 셈으로써 더 이상 셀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괜찮죠? 질문. 이 선보다 이쪽 기울기를 줄였어요. 그럼 교점이 몇 개지? 두 개지. 그럼 이렇게지. 둘 하다가 이 순간에 세 개지. 이 사이가 되면 몇 개지? 네 개 하겠지. 이 순간 되면 세 개였지. 이 사이가 되면 몇 개인지 빨리 생각해 보세요. 이 사이가 되면 왼쪽에서는 더 셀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 그지? 오른쪽만 센단 말이지. 여기에, 여기에, 여기니까 여전히 세 개지. 이 순간 몇 개라고? 두 개지. 그럼 더 올라가면 몇 개라고? 여전히 두 개, 그지? 아, 그렇게 해서 요 문제는 일단 해결이 됐어요. 자, 그랬는데 이게 좀 어지러우니까 저놈 G1T 함수는 그려놓고 풀 수도 있는데 선생님은 안 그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려보시기 바라고 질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1의 1번으로 가봤습니다. 질문이 뭐라고? 불연속이 되는 t의 값들을 찾아서 곱하라고 돼 있지, 그지? 그럼 여러분들이 느끼는 것처럼 이때의 기울기, 이때의 기울기, 이때의 기울기를 기준으로 해서 저 교점 개수들이 서로 불연속적 상태가 벌어졌어요. 그죠? 저걸 제외하고는 절대로 불연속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럼 저 숫자들을 찾아서 뭐 하면 된다고? 곱해주면 된다 이 말이지. 네, 계산 안 해도 되겠죠? 1의 2번으로 봤습니다. 1의 2번. 최고차항계수가 2인 3차 함수를 가지고 그 G1 함수하고 HX 함수를 곱해서 뭐가 되게 하라고? 이건 곱이니까 그야말로 얘가 불연속이 되는 무슨 좌표만 생각하면 된다고? X좌표, 그지? 그게 곧 우리가 찍어봤던 16분의 15, 4, 6인 거지, 그지? 그 위치에서 얘가 얼마가 돼야 된다는 거야? 0, 그지? 아, 그러니까 너는 최고차항계수 2에다가 인수정리를 해요. x 빼기 16분의 15에 x 빼기 4인가요? x 빼기 6인가? 네, 그러면 저 3차함수는 완성이 됐다. 됐지? 다음 1의 3번을 갔는데 1의 3번은 최고차항계수가 2인 3차함수를 전제로 해서 이번엔 곱하기 함수를 생각하고 합성 함수를 생각하고 P 속에 G1 함수를 집어넣어서 이 함수가 연속이 되게끔 만들랍니다.
합성함수.
아, 그러니까 잠깐 지워버릴까? 네. 그럼 당연히 얘는 속에 들어간 함수니까 X좌표가 필요하다는 거야? Y좌표가 필요하다는 거야? Y좌표가, 그지? 이때 이 범위에 있을 때는 몇 개라고? 두 개의 교점을 가졌어요. 이 순간에는 몇 개라고? 세 개야, 그지? 요놈 사이가 되면 교점이 몇 개라고? 네 개라고, 그지?
그럼 저긴 3개잖아. 이때도 3개였잖아. 이때 2개잖아. 계속 2개잖아. 그지? 그러면 교점의 개수들만을 추적해보면은 만들어질 수 있는 숫자가 2개, 3개, 4개, 세 종류지. 그지? 아, 그러니까 이게 연속이 되게끔 하는 px 입장에서는 x 빼기 2, x 빼기 3, x 빼기 4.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였다고? 그런데 그들의 함수값이 그냥 같은 거니까 더하기 뭐가 필요하다고? 이렇게, 그지? 질문에 따르면 그 p에 5 대입해보고 2 대입해서 서로 빼라 그랬지, 그지? 그럼 k1은 무한한 거잖아, 그지? 네, 2 대입하면 빵인 거죠? 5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여러분? 자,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두 번째로 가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fx랑 t분의 ft의 x라는 이 방정식을 생각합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얘를 그려나갈 적에는 그냥 원점을 지나가는 회전되는 그 직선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곡선상에 있는 점들을 다 확인해 봐야 된다 말이지. 어떤 점을 찍어봤었다고 아까 t, 옳지. 그러니까 마치 저 왼쪽에서 풀었던 두 번째처럼 이건 반드시 그래프상의 점을 원하기 때문에 이걸 따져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지? 점을 찍고 이었어. 괜찮아요? 교점 몇 개지? 두 개. 그럼 이럴 거 아니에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오겠지. 이렇게 지나가는 거니까. 그러다 보면 역시나 이 접선, 이 접선, 이 접선들이 말을 하겠지. 이해되죠, 여러분? 이때 이 점도, 이 점도 그 점을 기준으로 해서 교점 개수가 변할 거야지. 이해가요? 문제는 이게 저 위로 올라가잖아. 그럼 이 점마저도 경계로 얘랑 이었을 때의 교점 개수, 얘보다 살짝 위쪽에 있을 때의 교점 개수, 아래쪽에 있을 때의 교점 개수가 변해가야지. 그럼 결국은 이때에 얘가 불연속인 t를 찾으란 말은 결국 얘하고 얘하고 접할 때를 찾은 후에 나는 그 접선이 얘를 지나가는 거니까 접할 때 교점에 무슨 좌표를 찾아요? X좌표를 찾아내라는 이런 질문으로 해석하면 답이 된다 말이지. 이해갔지, 여러분? 그럼 당장 이렇잖아요.
이 직선을 생각하면 이미 여기 교점 2분의 9는 챙겼어, 그지? 원래는 여기 교점도 알아내야 되는 거잖아, 그죠? 그건 지금 얼만지는 계산을 해봐야 되겠지. 자, 2차 함수하고 얘랑 같다고 방정식을 만들어 보고 결국 사실은 1차 방정식을 푸는 것과 같아, 그지? 어쨌든 저건 잠깐 블랭크로 두고 같은 방식대로 노란색으로 생겨먹은 이 직선 y equal 4x를 그렸어요. 그런데 좀 전에 우리가 그리면서 확인했지만 이 점이자 이 점. 이 점의 x좌표 얼마지? 1이었어, 그지? 그럼 이 점의 x좌표는 얼마냐? 이걸 질문한 것 같아, 그지? 근데 좀 전에 우리는 세근의 합이 9였잖아요? 그러면 이 노란색 직선 입장에서는 0이 하나의 교점이잖아, 그지? 1도 하나의 교점의 x좌표지. 그럼 0하고 1이 근일 거 아니에요? 그럼 또 하나의 근은 반드시 얼마가 된다는 거예요? 됐지? 그러니까 이 순간들의 값도 당연히 요게 교점 개수를 G2라고 했을 때 불연속이 되는 T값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같은 이유로 요 y equal 6x가 뻗어 올라갔을 때 여기에 대한 교점이 생길 텐데, 그지? 이 교점에 x좌표 그게 얼마냐? 그냥 얘를 푸는 것과 같다, 그지? 이건 어차피 0인 거니까 여기 얼마일 수밖에 없다고? 9다 이 말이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는 불연속이 되는 순간에 t의 값들을 찾은 셈과 같아. 됐죠? 하나, 둘, 셋, 여기, 넷, 여기 다섯 개에 해당하지. 자, 2의 1번으로 갔습니다. 그 중에 A가 특별히 또 어떤 범위에 있을 때, 양수 범위에 있을 때만을 생각합니다. 그럼 한마디로 보면 곡선 중에 오른쪽 부분만을 생각한 말이잖아, 그지? 아, 그럼 오른쪽만 생각해보면 이미 우리가 확인한 것처럼 얼마가 있어, 일단? 1이 있어, 그지? 다음, 얼마가 있다고? 2분의 9가 있어. 그 다음 얼마가 있다고? 8 있어, 그지? 그 다음 얼마가 있다고? 9가 있단 말이지. 해서 하나, 둘, 셋, 네 개의 값을 찾아서 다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2의 2번을 가봤는데 이 x를 어떤 수범위에서만 생각한다고? 양수범위에서, 그지? 괜찮아요? 그러면 이건 또한 합성함수인 거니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얘의 입장에서는 무슨 좌표만을 생각한다고? y좌표만, 그지? y좌표랑 곧 교점의 개수였잖아, 그지? 그럼 이런 거잖아요. 요 사이점을 찍으면 당연히 우리가 이미 셌던 것처럼 교점 개수는 3개였지.
이 순간에도 교점은 3개지. 이 순간은 교점이 몇 개라고? 4개겠지. 거기 써있으니까. 이 순간은 몇 개라고? 3개겠지. 그럼 한마디로 말하면 3개에 4개에 이건 또 3개잖아. 그런데 쭉 올라가다 보면 이 9콤마 몇을 지나가면 이 직선을 기준으로 해서 그 순간에는 교점 개수가 몇 개라고? 2개다 이 말이지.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2개짜리 있어요? 3개짜리 있어요? 4개짜리 있어요? 그럼 사실은 1번에서 위쪽에서 다뤘던 것처럼 개수만을 생각할 거니까 생겨날 수 있는 교점 개수가 2개짜리 있어요? 몇 개짜리 있어요? 3개짜리 있어요? 몇 개짜리 또 있어요? 4개짜리 또 있어요. 그럼 결국 P의 입장에서는 2를 대입하든 3을 대입하든 4를 대입하든 그 값이 그냥 같아지면 된단 말이지. 아, 그러니까 4페이지에 상단에 1-3하고 하단에 2-2하고 합성이 되는 순간은 무슨 좌표만 따지기 때문에 y좌표만 따지기 때문에 아, 그 답이 결과적으로 같아질 것이다. 다만 최고차항 계수가 이건 얼마라고? 1이었다 이 말이지. 이렇게 생각하면 아, px 함수를 확정적으로 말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답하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되나요, 여러분? 네.